야, 고스트 스피어 나왔는데? 에테인가요? 오! 어, 에테야 여러분들, 에테 나왔어, 에테. 제발 사소켓 한 번만. 아, 이 씨발. 아, 진짜 힘들다 이제. <laughs> 아, 이, 이 정도면 억가가 너무 심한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? 아, 해보시고 이것저것 해보는 게 저는 또 하나의 재미라고 생각합니다. 크, 쓰레셔 저건 뭘까? 오! 오, 일단 에테야. 일단 에테예요 여러분들. <laughs> 볼게요. 야, 이게 나왔어. 이게 나왔어. 와, 나 눈물 날 것 같아 진짜로. 거짓말 안 치고 이 주 동안 찾아다녔거든요. 아, 사소켓 에테포람 드디어 나왔습니다. 와. 아, 근데 여러분들 이게 끝이 아니에요. 저 <laughs> 이거는 제가 거래로 구한 룬들을 사용하려면 그 변동 옵션 중에 으뜸 옵션이 떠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. 한번 시도를 해볼 수 있는 거예요. 그냥 갈 길이 멀었다고 보시면 됩니다.